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1년 7월 더불어민주당 서대문을 김영호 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27일 남과 북을 잇는 직통 연락선이 복원됐습니다. 지난해 6월 9일 북쪽의 일방적 단절 조처로 단절된 지 14개월 만인데요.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여러 차례 친서를 통해 통신선 복원에 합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남북 간 통신 연락선의 복원은 향후 남북관계 개선과 발전에 긍정적 작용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에 김영호 의원은 긴 시간 냉랭했던 남북관계로 인해 국민들이 남북관계에 답답함을 호소했었던 적이 많다며 이번 통신 연락선 복원으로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도보다리에서 회담했던 한반도의 봄이 다시 재현됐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국회는 23일 본회의를 열고 소상공인 희망회복자금과 국민지원금이 들어있는 2차 추가경정 예산안을 처리했습니다. 소상공인 희망회복자금은 코로나19 속 소상공인의 방역 수준, 조치 기간, 사업체 규모 등에 따라 최소 100만 원에서 최대 2천만 원까지 지원할 예정입니다. 또한 국민지원금의 경우 소득 하위 87.7%를 대상으로 1인당 25만 원씩 지급될 예정입니다. 본회의를 마친 김영호 의원은 코로나 재확산과 방역조치 강화로 소상공인들과 자영업자들 그리고 국민들의 피해가 커지고 있어 안타깝고 송구하다며 재난지원금과 희망회복자금을 통해 작은 위로라도 됐으면 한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김영호 의원은 최근 행정안전부 특교 11억 원을 확보해 서대문을 지역의 숙원사업이었던 횡단보도 디지털 교통시설 설치와 주택가 소규모 공영주차장 조성 사업에 박차를 가했습니다. 총 사업비 15억 원이 들어가는 횡단보도 디지털 교통시설은 총 비용 중 미확보분 4억 원을 확보해 서대문구 어린이보호구역 40개소에 설치 예정입니다. 이 사업은 LED 바닥신호 등 활주로형 횡단보도, 보행신호 음성안내 보조장치 등을 설치할 계획입니다. 또한 총 사업비 11억 원이 들어가는 주택가 소규모 공영주차장 사업은 예산 미확보분 7억 원을 확보하게 됐습니다. 이 사업은 주차난이 심각한 북가좌동 은가공원 주변의 부지를 매입해 주차장을 조성하게 될 계획입니다. 2021년 9월 완공 예정입니다. 이에 김영호 의원은 서대문을 지역에 아직도 풀지 못한 숙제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차근차근 예산 확보를 위해 노력하고 있다며 주민 여러분의 많은 응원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7일 김영호 의원은 남가좌 이동 주민자치회의 요청으로 서대문 지하철 설명회를 가졌습니다. 최근 지하철 TF팀을 꾸린 남가좌 이동 주민자치회는 본격 활동에 나서기 전 서대문을 지역의 지하철 사업 추진 과정과 향후 계획에 대한 의견을 전달하기 위해 설명회를 요청했습니다. 김영호 의원의 간단한 브리핑으로 시작된 지하철 설명회는 강북 횡단선과 서부선 사업에 대한 심도 깊은 토론이 오갔습니다. 또한 남가좌 이동 주민자치회가 갖고 있는 고충에 대해 들어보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설명회를 마친 김영호 의원은 코로나19 속 주민들과 소통할 여건이 안 돼 매우 답답하지만 이런 기회를 통해 소통할 수 있어 너무 행복하다며 비록 금일은 남가좌 이동 주민자치회만 소통했지만 향후 각동 자치회와의 간담회를 열어 서대문을 주민들과 소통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1일 송영길 당대표와 김영호 의원은 서울대교구장 염수정 추기경을 예방했습니다. 예방 자리에서 염 추기경은 힘들어하는 국민이 많다며 국민의 목소리를 잘 듣고 좋은 정책을 만들어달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젊은이들이 희망을 잃어가는 현실에 우려를 표했습니다. 이에 송영길 당대표는 여당이 부족한 점이 많아 국민에게 회초리를 맞았다며 국민의 마음을 풀어드리기 위해 변화하고 꾸준히 노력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김영호 의원은 이번 예방을 통해 많은 부분을 느꼈고 특히 청년들의 고충 해결을 위해 여러모로 정책 연구를 하고 있다며 코로나19로 인해 혼란스러운 정국이지만 국민들에게 박수받을 수 있는 여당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21일 민주당 지도부는 서울시와 예산정책협의회를 열고 서울시의 현안과 예산을 점검했습니다. 6월 21일 광주를 시작으로 한 달 동안 호남과 대구, 경북 등 전국을 돌며 지역 현안과 예산 정책을 협의해온 민주당 지도부는 26일 제주도를 마지막으로 예산정책협의회를 마쳤습니다. 이번 서울시 예산정책협의회에서는 서울 소재 49개 지역위원회로부터 413개의 정책 현안과 소요 예산을 파악해 논의했습니다. 특히 서대문을 지역의 경우 김영호 의원의 공약이 다수 포함된 강북 횡단선과 서부선, 서울도서관 분관 등이 포함돼 있었습니다. 예산정책협의회를 마친 김영호 의원은 서대문을 지역의 숙원 사업이 잘 반영돼 있었고 대부분 주민과 약속한 공약이기에 하나하나 꼼꼼하게 논의했다며 글로만 쓰여있는 사업들을 빠른 시일 내에 서대문을 주민들의 눈앞에 펼쳐 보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8일 연가초등학교 5학년 9반 학생들은 입법 제안이 담긴 편지를 작성해 김영호 의원에게 보냈습니다. 이창훈 담임 선생님이 마련한 특별 수업 어린이 국회에서 대한민국 국회로를 통해 보내온 이 편지는 5학년 9반 학생들이 원하는 법안에 대해 상세히 적혀 있었습니다. 편지에는 성범죄 관련 법안과 동물보호법, 여성과 인권보호 등 심도 깊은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편지를 받은 김영호 의원은 학생들에게 영상 편지로 화답했는데요. 영상 함께 보시죠.
네, 얼마 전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신 아주 매우 중요한 법안 잘 봤습니다. 보고 사실 깜짝 놀랐습니다. 어쩌면 이 아저씨와 같은 생각을 갖고 있는지, 어린이 여러분과 저가 같은 분야에 공감하는 부분이 많다는 것을 느꼈거든요. 제안해 주신 법, 이 모든 절차와 과정을 통해서 꼭 국회 본회의를 통과시켜서 그 법은 영가초등학교 5학년 9반 <laughs> 법이 될 것입니다. 어린이 여러분, 빠른 시간 내에 뵙고 싶습니다. 코로나19 꼭 우리가 빨리 종식시켜서 어린이 여러분들과 운동장에서, 교실에서 반갑게 손을 잡고 만나는 그날 기다리겠습니다. 나중에 꼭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보통 아플 때 병원에 가면 아픈 증상을 말로써 의료진에게 전달하고 그에 맞는 진단을 받으시죠. 그렇다면 수어를 쓰는 청각장애인과 언어장애인은 어떤 방법으로 의료진에게 증상을 전달할까요?
청각장애인이 병으로 아프면 병원을 갔을 때 항상 혼자서 가지는 못해요. 내가 아픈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 그런 방법도 없고요. 또 의사 선생님 입장에서 진단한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해줘도 제가 이해를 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없습니다. 아픈 내용에 대해서 농인분이 몸짓으로 표현을 해요. 머리 아파, 배 아파, 뼈가 아파 하지만 의사 선생님 입장에서 어디가 아픈지에 대한 부분들을 파악하기 어려워서 그냥 청각장애인 환자를 돌려보내는 그런 일들도 많이 생기게 된다는 것들이죠. 그런데 병원에 갈 때마다 수화통역사에 대한 부분들을 농인이 직접 불러서 데리고 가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지금 큰 문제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수화통역사를 부를 때마다 통역 비용을 줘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다는 것들이에요.
실제로 국내 의료기관 중 수어 통역사를 배치한 기관은 극히 드뭅니다. 이에 김영호 의원은 공공보건의료기관의 수어 통역사 배치를 의무화하고 그 외 의료기관은 이를 권고함으로써 청각장애인과 언어장애인이 원활한 의료 서비스가 가능하도록 법을 발의했습니다. 이 법이 통과되면 그간 의료 서비스를 받는 데 불편을 겪었던 청각장애인과 언어장애인들의 의료 접근성이 보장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세상을 바꾸는 이달의 법, 이번 달은 공공의료기관의 수어 통역사 배치를 의무화하고 그 외 의료기관에는 이를 권고하는 수어 통역사 배치법입니다. 지난 9일부터 12일까지 포방터 시장에서는 대한민국 동행 세일을 실시했습니다. 특히 12일에는 경품 추첨식을 열고 구매 고객들을 대상으로 상품을 지급하는 행사를 열었습니다. 지난 7일 송영길 당대표와 김영호 의원은 서민금융통합지원센터를 방문하고 코로나19 속 서민들과 소상공인들의 대출금리 인하에 대한 방법에 대해 깊은 토론을 실시했습니다. 지난 21일 김영호 의원은 국공립 어린이집 원장들과 간담회를 갖고 어린이집 운영 고충에 대해 면담했습니다. 지난 16일 남가좌 1동을 시작으로 서대문을 지역 7개 동의 주민총회가 열렸습니다. 지난 26일 김영호 의원은 서울시의회 임시공간으로 옮기게 될 세월호 기억공간을 방문하고 서울시 철거에 대응 중인 유가족들을 응원했습니다. 그리고 철거 위기에 놓인 세월호 기억공간 유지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이상으로 서대문을 지역위원회 7월 뉴스브리핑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